우리나라 국가 안보 전략에 나아가야 할 방향은, 한미동맹의 안보 협력을 강화할 방안은, 한미일 삼각관계를 강화하기 위한 방안은, 우리나라가 직면한 국가 현안을 두고 전 국민의 치열한 토론이 시작됩니다. 과연 그 승자는? 두둥. 우리나라가 직면한 외교, 안보, 국방, 통일 문제에 대해 보다 심층적이고 다각적인 시각으로 접근하는 토론의 장이 열렸습니다. 바로 2024 대한민국 외교, 안보, 통일 토론 페스티벌. 이 대회는 대한민국의 외교, 안보, 국방, 통일 정책에 대한 국민적인 관심과 이해를 높이고 더 나은 미래 비전에 관한 지혜를 모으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국가안보전략연구원, 국립외교원, 국립통일교육원, 국방대학교 국가안전보장문제연구소가 공동으로 주최하고 전쟁기념사업회가 후원한 이번 대회는 만 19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었는데요. 현역 복무 장병부터 대학생, 북한 이탈 주민 등이 참가해서 다양한 시각으로 토론이 이뤄졌습니다.
국제 안보 정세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으로 말미암아 신냉전을 방불케 한 상황이 되고 있고요. 한반도에서는 북한이 공격적인 핵 전략을 하면서 이제 한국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직면해서 일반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그런 어떤 일반 국민들의 의견도 가감없이 경청하고 또 거기에서 안보 정책을 위한 좋은 방안 그런 것들을 한번 발굴해 보고자 해서 국민안보 토론 배틀을 이번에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2024 대한민국 외교 안보 통일 토론 페스티벌은 총 3단계로 진행됐습니다. 3월 4일부터 7일까지 진행된 예선은 참가자들이 제출한 서류로 심사가 진행됐는데요. 외교, 안보, 국방, 통일 4개의 분야에서 각 16명을 선발했습니다. 두 번째 본선 3월 15일 국립외교원에서 진행됐는데요. 각 분야별 4인 1조로 75분간 자유토론이 진행됐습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직면한 안보 현안과 국제적 문제를 융합한 주제, 참가자들은 저마다 복합적인 위기를 타개할 수 있는 아이디어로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 3월 26일 대망의 결선이 전쟁기념관에서 펼쳐졌는데요. 지난 본선의 경쟁을 뚫고 분야별로 4명, 총 16명의 참가자가 우승을 향한 뜨거운 토론을 펼쳤습니다. 국가안보전략, 한미동맹, 북한의 인권 등 본선 때보다 한층 심층적인 주제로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준결승전에선 각 분야별 2명씩 선발됐는데요. 결승에서는 1대1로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정해진 시간 동안 자신의 의견을 발표하고 서로에 대한 질의 시간, 반론 스피치, 최후 발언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불꽃 튀는 토론이 마무리되고 우승자가 호명되는데요. 2024 대한민국 외교, 안보, 통일, 토론 페스티벌, 그 영광의 우승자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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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모두 축하드려요! 각 분야별 우승자들은 국방부 장관상, 외교부 장관상, 통일부 장관상, 국가정보원장상과 함께 각 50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됐고요. 준우승자들에겐 공동주최기관장상과 함께 각 200만 원의 상금이, 그 외 결선 참가자들에게도 각각 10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됐습니다.
사실 그 한미일 협력이라든가 캠프 데이비드 같은 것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다양한 생각들을 들을 수 있고 또 저의 생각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앞으로도 비슷한 기회가 있으면 많이 참가해보고 싶습니다.
자, 올해 이렇게 반응이 뜨거웠는데 다음에 개최되면 꼭 참가해 보도록 할게요. 바바족 여러분들도 저 응원해 주실 거죠? 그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인가 말 안 해도 아시죠? 아우, 저도 토론하면 어디 가서 지지 않을 자신 있거든요.
토론 잘해요?
저 완전 잘해요.
내년에 개최하면 자신 있어요?
여러분, 저 이길 사람 없을걸요? 다 덤벼 덤벼!